테크놀로지의 모든 이야기를 다루는 테크나우, 지금 시작합니다. 이런 것들은 다 무엇인가요? 전자 디스플레이의 해상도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디스플레이는 TV, 모니터, 스마트폰, 노트북에 있는 스크린이 될 수 있습니다. 해상도란 한 화면에 몇 개의 픽셀로 이루어졌는지를 의미합니다. 픽셀은 화면의 이미지를 구성하는 작은 점들로 많을수록 이미지가 선명하고 사실적으로 보여집니다. 2K는 가로 1920개, 세로 1080개의 픽셀을 가지고 있으며 4K는 가로 3840개, 세로 2160개의 픽셀을 가지고 있습니다. 8K는 가로 7680개, 세로 4320개, 전체 약 3300만 개의 픽셀로 이루어진 해상도를 말합니다. 8K라는 이름은 가로에 약 8000개의 픽셀이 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2K를 기준으로 4K는 4배, 8K는 무려 16배 더 또렷한 화질을 보여줍니다. 더 높은 해상도의 TV가 더 좋은 시청 경험을 의미하나요? 높은 해상도 TV를 시청한다고 해서 무조건 고품질의 영상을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UHD TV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UHD TV에서 UHD로 송출되는 영상을 시청할 때는 선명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반면 Full HD로 송출되는 영상을 그대로 보면 화면의 4분의 1이 검게 나오게 됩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개발된 기술이 바로 업스케일링 기술입니다. 처음에는 Full HD 화질을 upscaling하면 단순히 원래 픽셀 1개를 4개로 복제하여 화면만 꽉 채워주는 수준이었습니다. 이 결과 이미지가 뿌얘지고 흐릿하게 보이게 됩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단순히 픽셀을 복제하는 것이 아닌 주변색을 분석하여 새로운 색의 픽셀로 채워주는 방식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보다 세밀한 픽셀로 이미지를 처리하게 되어 더 선명한 화면을 보여줍니다. 즉, upscaling은 저화질의 동영상 콘텐츠를 화질이 좋아 보이도록 보정해주는 기술입니다. 최근에 출시한 삼성전자의 8K TV의 AI 업스케일링 기술은 4K 화질을 8K 화질로 upscaling 했을 경우 구분이 어려울 정도라고 합니다. LG, 소니, 하이얼 등의 업체들도 출시를 앞두고 있고 다른 가전업체들도 2019년 안에 8K TV를 출시하겠다는 전략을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8K 해상도의 TV가 아직 이르다는 지적도 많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컨텐츠의 부재와 표준 규격의 부재를 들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화질 보정 기술인 업스케일링 기술 성능이 뛰어나지만 순수 8K 화질을 따라잡기에는 역부족이라고 합니다. 일부 고해상도 카메라를 제외하면 8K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기기가 없다는 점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4K가 시장에 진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지금, 우리는 8K 시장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8K 등장이 업계와 우리에게 어떠한 변화를 가져다 줄지 기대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